아, 오늘 본문은 유다왕 아하스에 관한 기록을 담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을 신뢰했던 유다의 선대 왕들과 달리 아하스는 하나님을 떠나는 어리석음을 범합니다. 종교적으로는 북이스라엘과 또 가나안 주민들이 행했던 온갖 우상 숭배와 잘못된 예배를 융성하게 하고 심지어 아람의 종교까지 가지고 들어옵니다. 정치적으로는 앗수르를 의지하여서 원조를 청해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침공으로 인한 위기에서 벗어났지만 결국 앗수르에게 종속되는 결과를 가지고 옵니다. 어, 불신과 악행의 지도자 아하스 왕으로 인해 유다 백성들도 함께 죄악의 수렁으로 빠져들게 되는 거죠. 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아하스에 관한 기록은 역대하에도 기록되어 있는데요. 본문에는 이 전쟁에서 하나님이 아닌 앗수르의, 앗수르를 의지한 데에 초점을 두고 있지만 어, 역대하는 아하스와 백성의 죄를 부각하여서 동맹군이 유다에 남긴 그 큰 피해를 하나님의 심판으로 연결을 합니다. 어, 본문의 아하스 왕의 행적을 보면 도무지 유다의 왕이라고는 보기 어려운 행동을 합니다. 아하스는 선대 왕들처럼 정직한 길을 걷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북이스라엘 왕들의 악한 길을 따랐고 나아가 이방 나라의 가증한 짓들을 따라하기까지 합니다. 이 절부터 사 절을 보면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지금 이렇게 아하스가 행한 행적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하스의 행동들은 이방인들보다 더 이방인 같이 행동을 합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더 이방 나라 같은 나라가 되어 버렸습니다. 여러분, 이런 나라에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무엇보다 하나님은 이런 아하스 왕을 보시면서 다윗의 등불을 끄지 않겠다는 약속을 지키고 싶으실까요?
우리는 이런 아하스의 모습을 보면서 그래서는 안 되지만 오늘날 교회 안에서도 이와 똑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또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세상보다 더 세상 같은 교회도 있고요. 또 세상 사람들보다 혹은 세상의 어떤 뭐 정치꾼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세상 정치꾼보다 더 악한 사역자나 목회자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아하스 같은 사역자나 교회 지도자들 혹은 세상보다 더 세상 같은 교회를 비판하고 손가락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아하스 왕, 왕의, 왕과 같은 이 모습이 우리의 본성이고 우리의 죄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세상보다 더 세상 같은 교회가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세상의 정치꾼보다 더 못한 교회의 지도자나 사역자들이 있는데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중에 누구도 아하스 왕같이 되지 않으리라고 보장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니어도 어, 그런 교회를 보고 혹은 그런 사역자들을 보면서 내가 아니어도 비판하고 손가락질할 사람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처럼 십자가 지는 사람은 너무나도 적습니다. 어, 그 죄가 내 죄임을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면서 용서해달라고, 교회를 새롭게 해달라고, 하나님 그 사역자들, 그 지도자들을 새롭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사람들은 너무나도 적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우리 그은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하스 왕과 같은 사역자나 교회 지도자들을 보거나 혹은 세상보다 더 세상 같은 교회를 볼 때 나 아니어도 비판하고 손가락질할 사람들은 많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같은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저 죄가 내 죄입니다. 하나님, 그래도 이 한국교회를 버리지 마시고, 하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피값으로 사신 이 교회를 버리지 마시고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저 아하스 왕과 같은 저 교회 지도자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돌이켜, 여러분, 그 악한 왕 므낫세도 그 인생의 마지막 때는 그 죄에서 돌이키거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기셔서 이 다윗의 이 묘실에 묻힐 수 있도록, 유다 왕조의 묘실에 묻힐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거든요. 므낫세가 얼마나 악한 왕이었습니까? 그러나 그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불쌍히 여겨 주십니다. 비록 이 땅에 심지어 므낫세 같은 악한 지도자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저들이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니어도 비판하고 손가락질할 사람 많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정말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엎드려서 하나님, 이 교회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나님, 이 사역자들, 이 지도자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사역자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역자들로 회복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구할 수 있는 그런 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하스 왕이 이방을 따라하고 우상을 숭배하니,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그 가운데에 하나님의 존재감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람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베가가 연합하여 이 북이스라엘의 형제 나라인 남유다를 쳐들어옵니다. 이제는 남북이 서로 싸울 정도로, 이스라엘과 유다가 서로 치고받고 싸울 정도로 두 나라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너무 멀리 떠나 있습니다. 두 나라 모두 하나님이 안중에 없으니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두 나라 모두 강대국을 의지합니다. 북이스라엘은 아람을 의지하니 남유다는 앗수르를 의지합니다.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아하스가 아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지금 이스라엘 왕 베가와 유다의 왕 아하스는요, 정말 어리석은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여러분 지금 어, 베가는 아람 왕 르신과 함께 남유다를 쳐들어온 겁니다. 위기에 빠진 유다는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지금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만약 뭐 둘, 두, 그들이 만약 전쟁에서 승리한다면 여러분 그 승리는 누구의 승리가 됩니까?
그들 자신의 승리가 아닙니다. 북이스라엘이 승리한다면 그 승리는 아람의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남유다가 이 앗수르에게 도움을 요청했으니 그 승리는 누구의 승리가 되는 겁니까? 앗수르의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이기면 북이스라엘은 아람에게 조공을 바쳐야 되고, 남유다가 이기면 유다는 앗수르에게 계속해서 종속되는 것입니다. 누가 이기든 이방 나라가 이기고 어, 또 어, 아, 우상이 이기는 싸움을 그들이 선택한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왕 베가도 유다의 왕 아하스도 그게 안 보이는 겁니다. 내가 이겨도 내가 이긴 게 아니라 아람이 이기고 앗수르에게 이기고, 내가 이겨도 결국 그들에게 조공을 바치면서 종속되어야 하고, 하나님의 승리가 아니라 이방신의 승리라는 것이 지금 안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그럴 때가 있잖아요. 눈앞에 작은 이익에 마음을 빼앗기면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장사하시는 장사꾼이 눈앞에 작은 이익에 마음을 빼앗겨서 자꾸 물건을 속여서 팔아요. 근데 여러분, 거짓말은 언젠가 들통이 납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는 결국에는 어느 누구도 그 사람에게 물건을 사지 않게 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은 망하는 거예요. 사람이 눈앞에 작은 이익에 마음을 빼앗기면 정말로 더 큰 것을 보지 못하게 되죠. 지금 베가도 아하스도 눈앞에 있는 승리에 혹은 눈앞에 있는 위기 해결에만 몰두하다 보니까 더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럴 때가 참 많습니다. 당장 지금 눈앞에 세상 성공에, 지금 당장 눈앞에 사람들의 인정에, 지금 당장 눈앞에 어떤 위기 모면에 그것을 어, 어, 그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거짓말도 하고 적당히 세상과 타협도 하고 또 세상에 고개 숙이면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여러분, 우리가 그런다, 우리가 그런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고개 숙여서, 세상에 머리 숙여서, 세상과 타협해서 당장 거짓말을 해서 물건 하나 더 팔 수 있고 위기를 모면할 수도 있고 사람들에게 인정과 칭찬을 받을 수 있지만 결국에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을 버리는 어리석은 선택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그것이 나를 망하게 하는 어리석은 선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눈앞에 주님을 두십시오.
항상 눈앞에 예수님이 계셔야 합니다. 아니, 우리가 예수님 앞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에 코람데오의 정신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죄를 짓는다면 그 사람에게 죄를 짓는 것이기도 하겠지만 하나님께 죄 짓는 거예요. 내가 하는 모든 말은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모든 행동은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내가 무엇 하든 무엇 생각하든 무엇 말하든 그건 다 하나님께 하는 겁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게 되고 그 사람이 지혜로운 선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다메섹에 가서 어, 이, 이 다메섹의 우상 제단을 본 아하스는요, 그 제단에 매료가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 우리아에게 그대로 예루살렘에 만들도록 지시를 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 아하스는요, 새롭게 만든 이 제단에다가 제단에서 이제 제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만들어 놓았던 성전의 제단을 자기 마음대로 다 재배치해 버립니다. 그런데 그 모델이 뭐예요? 아람, 아람의 수도인 다메섹에 있는 우상의 제단이 그 모델이었어요. 하나님은 어, 그 솔로몬에게 제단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다 명령하셨고 성전 제단을 만들었어요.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시고 설계하시고 만들라고 말씀하신 그 성전의 제단을 다메섹에 있는 그 우상 제단을 본따 가지고 더 화려해 보이니까, 더 너무 이렇게 막 멋져 보이니까, 더 웅장해 보이니까 그것을 그대로 모델로 본따 가지고 만든 거예요. 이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어, 교회 목사가 그냥 우연찮게 어, 그 모스크를 방문했는데 어, 그 이슬람의 모스크가 너무너무 화려하게 지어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교회도 이슬람 그 모스크를 본떠서 만들어야겠다 해가지고 교회를 그렇게 짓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모스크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그들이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니까 야, 우리도 예배를 저렇게 드려야겠다. 지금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무슬림들이 드리는 예배를 아, 교회에서도 똑같이 드려야겠다 하면 그 뭐 하는 거예요? 우상숭배하는 거잖아요. 특별히 무엇보다도 지금 어, 이 아하스는요, 이방 신전에, 이방 제단에 있는 화려함에 마음을 빼앗겼고, 더 나아가서 아람은 강대국이었습니다. 강대국. 그러니까 그 강대국의 강대국을 선망하고, 선망하는, 이 강대국을 사모하는, 아, 우리도 저렇게 어, 저 신전을 본따서 예배를 드리면 우리나라도 저렇게 강대국이 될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세상 성공을 바라는 마음이 이 아하스 왕 앞에 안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본래 있던 놋제단은 이제는 개인적인 용도로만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아하스 왕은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오로지 자신의 안정과 만족과 필요와 그 자신의 어떤 세상의 성공을 구하기 위해서 성전을 드나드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은 여러분, 예수를 믿으면서도 세상 성공만을 구하는, 세상의 복만을 구하는 그런 기복신앙, 세속적인 신앙의 행태를 띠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요, 소위 선진국이나 교회의, 대형 교회의 운영 방식이나 혹은 기업의 운영 방식을 그대로 교회에 적용을 해요. 기업의 경영 방식이나 선진국의 어떤 어, 뭐 선진국의 어떤 나라 국가 운영 방식이나 혹은 뭐 대형 교회의 어떤 운영 방식이나 그거를 그대로 적용해서 교회가 막 커졌어요. 그러면 그것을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것을 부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교회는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워져야 합니다. 왜 성전을 하나님께서 더 크고 더 화려하게 왜 만들지 못하시겠어요? 왜 성전을 더 아름답고 더 화려하고 더 웅장하게 왜 못 만드시겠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만들게 하셨어요. 그 이유는 뭘까요? 성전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방법대로 세워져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야 그게 성전이라는 거예요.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워져 가야 합니다. 세상의 기업 경영 방식이나 혹은 대형 교회의 운영 방식이나 혹은 선진국의 어떤 운영 방식을 따라서 교회가 커질 수 있어요. 그런데 그건 부흥이 아닙니다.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 갈 때 거기에서 오는 하나님의 역사를 쫓아 교회는 세워져 가는 거예요.
그때 부흥이 진짜 부흥인 거예요. 저는 그런 부흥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우리 교회가 어느 교회의 방식 혹은 어떤 기업의 방식 혹은 어떤 선진국의 방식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죽기 살기로 매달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 살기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교회 안에 역사하시고, 그래서 그것이 힘들지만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십자가 복음을 붙잡을 때 교회 안에 주님이 역사하셔서 주시는 부흥의 역사, 전 정말로 꿈꿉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모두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우리 교회는 이게 좋아요, 우리 교회는 저게 좋아요, 우리 교회는 이게 강점이에요가 아니라 우리 교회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붙들고 살아갑니다. 우리 교회는 오직 예수님만 붙잡고 살아갑니다. 우리 교회는 예수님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래야 교회인 겁니다. 이 새벽에 함께 예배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러한 교회를 세워가는 복된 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